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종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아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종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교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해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쩌든지 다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리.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교회 주의 일 맡기소서.
사랑하는 채움과 비움의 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 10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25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계신 곳에서 함께 먼저 본문을 잘 읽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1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요아스 다음에 유다를 다스렸던 임금은 오늘 본문에 나온 아마샤입니다. 아마샤에 대한 평가가 참 애매하죠. 2절이 아마샤에 대한 평가인데요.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참 애매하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는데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않았다. 아마샤는 아마도 자기 아버지의 죽음에서 어떤 교훈을 얻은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아스가 여러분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하고 계시죠? 아람의 작은 군대에 요아스가 거느린 대군이 패하게 됩니다. 오죽하면 성경 자체에 그렇게 기록을 해 놓았어요. 아람의 작은 것에 요아스가 패했다고. 아람은 가까이 있었던 나라도 아니죠. 왜냐하면 아람이 남쪽 유다까지 영향력을 끼치려면 북이스라엘을 통과해서 내려와야 하니까. 그만큼 아람 나라의 확장 정책이 대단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유다 나라까지 내려와서 영향력을 끼치기에는 턱없이 작은 군대가 동원되었는데 요아스의 대군이 아람 나라에 패했다는 것이 오히려 아이러니죠. 요아스는 그곳에서 전장에서 큰 부상을 당하고 자기가 쳐 죽였던 스가랴처럼 신하에 의하여 쳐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의 막을 내리죠. 그리고 나서 옹립된 왕이 오늘 본문의 아마샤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는 자기 아버지로부터 얻었던 어떤 종교적 교훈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흔적이 오늘 본문에도 등장하게 되는데 아버지의 원수를 갚죠. 보복한단 말입니다. 이 보복을 하는데 아버지를 죽인 자들을 죽이는데 그 일족들은 살려두어요. 신명기 24장 말씀, 24장 16절 이하인데 연좌제를 금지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죄로 아들을 해치지 말고 아들의 죄로 아버지를 해치지 말라. 즉 죄인은 죄인에게만 물을 것이지 그 외에 가족들에게 그 죄를 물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율법 조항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좇아서 보복의 단계를 조절하고 제어할 수 있었다는 것은 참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모습을 놓고 볼 때 아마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하는 평가를 얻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애매하고 찝찝하지요. 그런데 온전하진 않았다. 온전하지 않았다는 것이 뭘까? 그 역대하 말씀에 이제 내일까지도 살펴보면 결국 그 아마샤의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평가를 받는지 등장하게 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되어집니다. 어떤 말씀이 있죠? 세일 사람. 세일 사람 그러면 에돔 족속을 이야기합니다. 그 에돔 족속을 아마샤가 정벌해야 될 필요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 에돔 족속이 굉장히 껄끄러웠던 존재들 같고 아마샤가 유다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줬던 그런 세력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를 다시 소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아마샤가 소집한 군대의 숫자가 자그마치 30만입니다. 엄청난 대군이죠. 그런데 아마샤는 부족하다고 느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북이스라엘에서 용병을 사옵니다. 엄청난 돈을 주고 용병을 사와요. 그 규모가 10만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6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5절과 6절 같이 읽죠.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었다. 국가 동원령을 통해서 30만의 군대를 확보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용사 10만 명을 사왔다. 그러니까 용병을 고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처사였던 것이죠. 북이스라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현재가 예후 왕조 시대거든요. 그 예후 이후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자들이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을 장악하고 있었던 때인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그 왕들은 합당한 존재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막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북이스라엘의 용병들과 함께 동맹을 맺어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을 수행하면 안 된다. 그러면 네, 그럴 것 같잖아요. 온전한 왕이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샤가 대뜸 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어떡하죠? 엄청난 돈을 주고 사왔는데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선지급했습니다. 전쟁도 하지 않고 이 100달란트, 은 100달란트를 날리게 됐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에요. 온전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무엇이 우선한다 했을 때 이 무엇에 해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어떤 고백이어야 합니까? 돈, 명예, 권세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우선해야 한다. 그 뜻을 좇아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아마샤에게는요, 이 고백이 굉장히 어려웠던 겁니다. 돈, 명예, 권세보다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돈도 포기하고 권세도 내려놓고 명예를 좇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샤는 <laughs> 그렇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좇습니다 라고 하지만 엄청난 손해가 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좇을 때 엄청난 손해가 날 것 같으니까 머뭇머뭇한단 말입니다. 머뭇머뭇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스러워요. 큰 돈이 걸렸지만 그 모습이 좀스러워요. 추잡스럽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아니, 군대를 10만 명을 선지급하고 나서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전쟁에 동원해보지도 못하고 내가 지금 이 100달란트, 은 100달란트를 손해봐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큰 것도 당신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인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자 부끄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줬습니다. 근데 결국 나중에 가서는 이 사람들이 아마샤에게 큰 화가 되는 장면들이 이제 곧 등장하게 될 건데, 자, 이 모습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무엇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가늠하게 하는 거죠. 아마샤의 모습이 왜 이렇게 낯설지가 않죠? 왜 낯설지가 않습니까? 우리 모습 같아요. 명분이 있는데 그 명분을 좇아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 그 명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이 내게 이익이 되면 명분이 굉장히 폼이 나지만, 명분을 좇아 내가 일을 하고 나서 그 일의 결과가 손해를 끼치면 그 명분은 족쇄가 되죠. 명분이라고 하는 것은 나로 하여금 어떤 일을 감행하게 하는 용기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고 자랑스러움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지만, 때로 그 명분은 어떤 사람에게는 족쇄가 됩니다. 우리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키지도 못하고 뱉지도 못하는, 입에 물고는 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아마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그와 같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마샤가 힘있게 무언가를 진행하면 그것이 아마샤에게 이익이 될 때 명분을 좇아 행한 아마샤의 행위는 칭찬을 받기도 하고 우러름을 받기도 하고, 성경에 기록되었으면 훗날 우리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야, 이 아마샤 참 대단한데 하는 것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아마샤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좇았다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지 못하거나 놓쳐버리는 것이 되게 됐을 때 아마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삼키지도 못하고 뱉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족쇄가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죠. 10만 명을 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그 돌려보내면 지급한 돈을 돌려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아니까 완곡하게 거절하는 거죠. 돌려보낼 수 없다는 말을 어떤 식으로 합니까? 은 100달란트를 선지급했습니다. 돌려보내면 그 돈 돌려받지 못합니다. 돌려보내기 싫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결국 돌려보내죠. 약속을 듣고 돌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100달란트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당신에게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연좌제의 율법을 알아서 그 율법대로 연좌제를 행하지 않았어요. 죄인들의 죄만 물으면서 아버지의 죽음을 아마샤식으로 애도했습니다. 말씀을 좇아 잘 살아낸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마샤에게 이익이 되었을 때에는, 여유가 있을 때에는 괜찮았던 것처럼 보이는데 손해가 되자 즉시 저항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족쇄가 된 겁니다. 말씀이 명분이 되어 해처럼 빛나기만을 바라지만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와 같이 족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말씀만 아니었다면 내가 이것도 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차라리 몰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면 오히려 편했을 텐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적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그 어떤 행사보다도 우선하고 절대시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익을 안겨다 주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기대를 충족시킬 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심상이 흐뭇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우리 심상에 껄쩍지근하고 손해가 날 것 같고 아쉬우면 잠깐 외면해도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제1원리가 될 수 없죠. 아마샤와 같은 평가를 어쩌면 저와 여러분, 우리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래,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그런데 온전히 사랑하지는 않았어. 그 온전히 사랑하지는 않았어. 온전히 행하지는 않았어. 온전히 따르지는 않았어. 라는 이 말씀의 평가는 안개처럼 사라지는 평가가 아닙니다. 반드시 그 온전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하여 우리로 하여금 곱씹어 깨닫게 하거나 살면서 확인하게 하십니다. 너의 온전하지 못했던 모습은 바로 이것이었단다. 아마샤에게는 처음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은 100달란트를 주고 용병으로 사온 그 10만 명의 북이스라엘이 그렇던 북이스라엘 용병이 그와 같은 경우입니다. 결국 그 온전하지 못했던 그 모습이 그의 통치 안에서 다시 확인하게 될 겁니다. 아픔으로 확인되게 될 겁니다. 우리 인생 여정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내시려고 그 온전하지 못했던 모습을 고치기를 원하십니다. 또 직접 손을 뻗어 고치기도 하십니다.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했다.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귀한 평가이기를 원합니다. 아마샤 편을 읽으면서 이 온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 곱씹으면서 잘 묵상해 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말씀 묵상의 자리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